자, 그림과 자연수 n에 대해서 2n, n이라는 여길 지나고 동시에 접하는 두 원 중에서 반지름이라 작은 원을 이거라고 큰 원을 얘라 한대죠. 그쵸? 근데 두 원이 만나는 점 중 A 점이 아닌 B점 얘랑 원 얘기 위의 점에 대해서 이 넓이의 최대값을 뭐 잡으라고 하죠. 그쵸? 되게 빡센 문제인데 사실 문제만 읽어봐도. 근데 항상 원 문제를 풀 땐 중심과 반지름이 항상 핵심이거든요. 그러면은 여기서 중심 찍으시고 여기서도 이렇게 중심 찍어주시면은 중심과 반지름을 사용하기 위해서 뭐 요렇게 요렇게 생각을 해주시고 여기는 뭐 요렇게 이어주시면 될 것 같고 여기도 뭐 이런 식으로 이어주면 되겠죠. 그쵸? 여기도 마찬가지로 여기서 이쪽은 좀 빨간색으로 할까요? 이렇게 될 거고 여기서 또 뭐 이런 식으로 될 거고 이런 식으로 될 건데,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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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될 건데 이렇게. 근데 또 뭐 얘도 이렇게 이렇게 되겠죠. 그쵸? 그러면은 일단은 그 요런 원들 있잖아요. X축 Y축과 동시에 접하는 원, 얘네들은 이 반지름을 R이라고 해보면 반지름이랑 중심의 좌표랑 다 똑같아져서 x-r에 대한 제곱 플러스 y-r에 대한 제곱은 r제곱 이렇게 나와요. 이렇게 나오는데 얘가 지금 2n, n 지난대죠. 그쵸? 그럼 갖다 넣어주시면 2n-r에 대한 제곱 플러스 n-r에 대한 제곱은 r제곱 이렇게 되거든요. 자, 그러면은 여기서 r을 좀 찾아봐야 될 것 같은데, 그럼 4n제곱 마이너스 4nr 플러스 r제곱은 플러스 n제곱 마이너스 2nr 플러스 r제곱은 r제곱이어서 이렇게 이렇게 또 지워질 거고, 정리해보면 5n제곱 마이너스 6nr 플러스 r제곱이거든요. 얘가 인수분해가 돼요. 5n, n, r, r 이렇게, 그쵸? 마이너스 마이너스. 그럼 n이 r이랑 똑같을 때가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n이 5분의 r일 때가 있어요. N이 5분의 r. 그러니까 r이 5n이죠. 그쵸? 어쨌든 이렇게 두 개가 있어요. 자, 그러면은 이제 어쨌든 이렇게 두 개가 나오는데, 그러면 여기서 얘가 이제 n인 경우가 하나 있죠. 그쵸? 얘가 n인 경우가 하나 있고, 그 다음에 얘가 이제 5n인 경우가 하나 있는 거예요. 그쵸? 근데 지금 여기서 이거 넓이의 최대값이라고 하는데 AB는 고정이잖아요. 그쵸? AB는 이렇게 고정일 거예요. AB는 고정이면 이 P가 P 넓이가 최대이려면은 여기서 이게 가장 멀리 가야 되잖아요. 그쵸? 여기서부터 높이가 가장 멀리 가야 되는데 그때가 언제냐면은 봐봐요. 여기다 부연 설명 하나 더. 원이 있고 어떠한 이 선이 있어요. 이 선에서 가장 멀리 갔을 때는 항상 중심 지나가면서 갔을 때가 이때가 가장 멀리 갔을 때예요. 요렇게 요렇게 구성되어야 이제 넓이가 최대값이 될 건데, 그럼 마찬가지로 자, 이번엔 파란색으로 가볼게요. 여기서 요렇게 이렇게 통과해서 이런 식으로 갔을 때가 최대거든요. 그러면은 이제 여기서 뭘 잡아낼 수가 있을 것 같냐면 여기 그림 하나 다시 하나 또 가져올게. 다시 그림 하나 더 이렇게 가져올게. 그러니까 더 가져오면 지금 여기가 뭐야 지금 여기가 이렇게 똑같은 곳이죠, 그쵸? 이게 콤마 n이니까 이 길이도 n이니까, 그쵸? 그럼 여기 이렇게 일직선으로 만나는 이곳인데, 그럼 또 이렇게 해주시면 여기가 n이고 여기도 n이고, 아 그럼 직각이니까 여기 AB의 길이는 루트 2n일 거예요, 그쵸? 그러면은 이제 여기서 또 요렇게 지날 거고, 여기 중심 지나잖아요, 그쵸? 자, 그러면은 걔를 이제 다시 그대로 이 삼각형을 그대로 가져올게요. 이 삼각형을 그대로 이렇게 가져와 보시면은 지금 B, A, P일 때 지금 여기 길이가 루트 2n이죠. 루트 2 곱하기 n. 이제 왜 그런지 여기서 아까 설명 한번 해줬어요. 자, 그러면은 이제 여기서 또 얘가 이렇게 쭉쭉 오다가 어딜 지나게 돼 있어요? 중심을 지나죠, 그쵸? 중심을 지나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이 길이가 반지름인 5n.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 길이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 길이도 5n이죠, 그쵸? 자, 그러면은 높이 찾을 여기만 찾으면 되는데, 오, 거의 다 했네. 왜 다 했냐면은 여기는 2분의 루트 2n이죠, 그쵸? 그러면 얘랑 얘로 피타고라스, 여기 피타고라스 때려주면은 25n제곱 마이너스 2분의 1 n제곱이기 때문에 2분의 49n제곱이에요, 그쵸? 그러면 여기다 루트 씌우면은 루트 2분의 7n 이렇게 되거든요. 여기가 루트 2분의 7n 이렇게 돼요. 아, 그러면은 빡세 빡세. 이쪽 지워. 그러면은 밑변이 루트 2n이고 높이는 5n 플러스 루트 2분의 7n 이렇게 되죠, 그쵸? 오케이? 곱하기 2분의 1 뭐 이렇게 될까요? 곱하기 2분의 1인데 여기 2가 있으니까 굳이 안 쓸게요. 2분의 1 곱하기 2 이렇게 되겠죠, 그쵸? 그 다음에 아래쪽에 n제곱 더하기 2n인데 어차피 뭐만 봐요? 최고차항 계수만 보는 거예요. 얘만 보죠, 그쵸? 그럼 얘가 이제 어떻게 될지 보면 되는데 얘는 5루트 2 플러스 7 n제곱 이렇게 될 거예요, 그쵸? N 끌어내니까 n 끌어내고 이 루트 2 들어가 준다 생각하면 돼요. 자, 그러면은 결국에 5루트 2 더하기 7이 되겠죠, 그쵸? 답이 4번. 계산이 좀 그렇죠, 그쵸? 물론 여기서 이거 이렇게 여기 둘이 이렇게 똑같다는 거 이거 보는 거, 그쵸? 요것도 조금 험난했고, 어쨌든 문과한테는 많이 어려운 문제지만 하지만 최고 난이도로 충분히 나올 만한 문제긴 해요.